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장 우리가 이 월요일을 또 준비를 해야 되겠죠. 월요일 준비 대응 방송이고요. 여러분들 오늘 당일에 있었던 움직임 먼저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본격 시작 전에 여러분이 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 매일매일 영상을 제공해드리는 데 있어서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 칠천오백팔십 원입니다. 현재 조금 상승의 모습을 분명히 보여줬지만, 자, 윗꼬리를 조금 달고 내려오면서 실질적으로 조금 힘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어, 전반적인 이 수급부터 한번 살펴보시겠는데요. 자, 이백만 주 정도가 나왔죠. 굉장히 최근 들어서 저조하게 나왔던 이 거래량 중에 하나입니다. 항상 여러분들 좀 금요일 장이 전반적으로 이 거래량 자체가 많이 나오진 않는 모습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외인의 이 수량 자체가 지금 빠져 있고요. 어, 투신의 이 자금도 빠져 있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유입은 분명히 지금 들어와 있는 상황이지만 개, 기관 같은 경우도 이 자전거래의 모습을 보이면서 오늘은 좀 매수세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자, 제가 어제 영상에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지금 연기금의 자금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빠졌던 구간이 분명히 있었죠. 들어오고 있는 이유 제가 오늘 좀 중점적으로 다뤄드릴 예정이고요. 자, 이 부분 오늘 중요한 내용이 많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력 있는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좀 차트의 모습을 보시게 되면은요, 전반적으로 윗꼬리를 조금 달고 내려왔지만 힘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 구간이었겠죠. 이 구간에서 저는 그래도 요 이평선을 조금 통과하는 모습이 분명히 있었고, 이 육십 일과 이 이십 일 이평선에 이 머물고 수렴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그래도 좀 긍정적이라는 판단이 됩니다. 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 자체는, 아, 모든 정답은 차트에 많이 나와 있죠. 우리가 예측 가능하고 그런 부분을 이제 유추하고 맞춰나갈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차트의 움직임이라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요. 현재 기관의 움직임을 좀 살펴보시면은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이 외인의, 어, 전체적인 자금 자체는 실질적으로 매수세가 이 메릴린치에서 들어와 있지만 여기는 이제 순매수량으로 조금 들어와 있던 구간이었죠. 자, 하지만 오늘 외인의 물량이 빠져져 있던 건 이 보유 물량으로 빠졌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이 기관의 움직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시간대별로 계속해서 체크를 해서 보내드리죠. 자, 그 부분에 있어서 매수 매도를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전형적인 자전거래의 형태, 거기에 거래량이 실려있지 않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크게 의미를 둘 바는 없겠지만, 지금 이 신한투자증권 이 공매도 얘기를 제가 안 할 수가 없겠죠. 계속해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 매도의 버튼을 누르면서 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현재 시점 뭐 금감원 내용이라든가 각종 뉴스 자료 이슈에 따라서 우리가 좀 반응을 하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고 저 역시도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이 마지막까지 조금 악이용하는 모습이 아닐까 판단이 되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합병 정정신고서 낸 두산입니다. 자, 거기에 이 앞으로 사십구 일이겠죠? 이 주주 설득이 최대 과제다. 자, 하지만 여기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이미 이탈이 있고 관심이 계속해서 빠져나가 있는 단계에서 자, 이렇게 금감원에서 발표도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우리 주주들을 위해서 이렇게 쏟아져 내고 있습니다. 부족하면 계속해서 반려하겠다. 하지만 두산그룹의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죠? 계속해서 같은 정정 요구서를 제출을 하고 있죠. 자, 두산 합병철에 사실상 압박을 했다는 금감원장. 자, 저는 이 부분이 지금 이제 우리가 좀 귀추해야 될 부분이고 어떻게 조금 흘러가는지 이 부분이 결과적으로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 민심을 잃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좀 강경 대응을 하고 있다. 우리 투자자님들의 이 마음으로 지금 돌아서고 있다라는 모습이고요. 이복현의 두산 저격, 자, 지배주주 이익 우선한 경영 반복. 정말 조금 오래됐죠. 자, 두산그룹, 두산중공업 시절 때부터 계속해서 이 움직임 자체가 여러 가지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생각지 않는 모습이 분명합니다. 자, 합병신고서 무한정정이 가능하다. 어떻게 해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그때까지 누가 나서고 있다? 금감원에서 나서고 있다. 저는 이렇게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은 현재 체코 원전 관련해서 굉장한 이런 좋은 재료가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힘을 받고 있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기사 금감원에서도 가만히 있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굉장히 좀 분노했고 민심을 잃어가고 있지만 영상을 시청하시는 주주님들 어떤 주주님들이시죠? 자, 분명히 요 구간대 체코 원전 관련해서 이 상승 모멘텀 그릴 때 아니면 이전부터, 이전부터죠. 저 역시도 여러분들께 올 상반기부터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자, 요런 구간입니다. 이 지지라인 여기서 주포 세력들 지지라인 이 버텼던 구간 계속해서 우리 주주님도 참아내면서 올렸던 구간. 자, 그리고 여기서 하방으로 눌러대면서 이 체코 원전 수주 관련된 부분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올 수 있는 이 쌍계곡 패턴 바로 나왔죠. 이 구간은 저는 당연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모든 재료와 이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동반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고 뭐 밥그릇 패턴이다, 뭐 계곡 패턴이다 여러 가지로 내용적인 부분이 있지만 지금 현재 시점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이 부분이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전반적으로 왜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오냐면 이 두산그룹의 움직임 자체, 이 주포, 자, 이제 이십삼 퍼센트를 넘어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요, 외인의 보유 비중, 이 자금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 주가 자체를 하방으로 눌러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여기서 손절 카드로 나오는 물량을 다시 받아가지고 끌어올리고 이 구간 자체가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안 좋은 모습, 왜? 지금 현재 굉장히 어지러운 구간을 잘 이용을 하는 겁니다. 잘 이용을 한다.
물론 막대한 자금력도 있고 정보력도 있는 건 사실이겠지만요. 이 멘탈적인 부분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계속해서 하방으로 눌러 압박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버티지 못하고 여기서 손절카드 꺼내신 주주님들의 이 물량 자체를 계속해서 받고 있다. 거기에 기간도 마찬가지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도 여러분 이 부분도 굉장히 좀 중요하죠. 자, 공매도량 자체가 실질적으로는 지금 움직임이 없어야 되는 구간이지만, 자, 이 체코 원전 수주 관련됐을 때 보시면은요, 굉장히 많이 줄어 있었죠. 요 구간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 칠월 이십삼, 사, 오, 육 좀 줄어 있던 구간에서 이 어떻게 올라가고 있죠? 계속해서 추가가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결과적으로 기관이 자전거래를 통해서 매수 매도를 반복을 하고 있지만 이 공매도 수량 자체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게 여기서 이제 매도가 점점 많아지고 있다라는 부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심리적으로 이 하방으로 엄청나게 끌어내리는 역할이 분명하고요. 이 부분에서 이런 말씀은 꼭 드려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서요, 정신을 조금 바짝 차리시는 구간이 저는 지금 도래했다. 여기서 만약에 정신을 좀 놓으시고 손절카드 끊으셔도 돼, 솔직한 마음으로 뭐 침태태 뱉고 끊으셔도 되시겠지만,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 소중한 자산이 조금 어느 정도 손해를 보실 수가 있겠죠. 이 부분 때문이라도 여러분들 이 재료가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여기서 나 지금 좀 버티고 홀딩의 구간을 좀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요. 우리 주주님들 제가 어, 이 설문조사도 많이 요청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이 어, 주식 보유 수량도 제가 확인을 계속하고 있고요. 이 인수합병 반대 제가 이 동의서 관련돼서도 계속해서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보유 수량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보유 수량이 엄청납니다. 엄청나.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힘이 굉장히 막강하지만 이 더 큰 자금에 우리가 조금 압박을 계속 받다 보니까 좀 버티시지 못한다. 자, 하지만 저는 지금 무조건 이 관망과 자, 그리고 좀 홀딩의 구간이라고 여러분들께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조금 버티지 못하신다면 저는 좀 손해가 크실 거라 판단이 되고요. 우리가 이 홀딩의 구간을 조금 극복을 좀 잘 해나가서 구월에 주주총회가 있죠. 이제 팔월 십오일 이 말일까지 이 팔월이 조금 지나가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부분에 있어서 저는 조금 힘을 좀 강력하게 받을 구간이 나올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고 저 역시도 알고 있고, 여기까지만 이 구름대까지만 일목균형표까지만 도달을 하게 돼도 저는 쭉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여러분들 여기서요, 이 체코 원전 수주 관련해 가지고 야, 여기서 매수 사인 엄청나게 들어갔죠. 그래서 이 매물대 형성 라인 보시면 금액대가 엄청 비중도 높다. 자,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삼십삼 퍼센트. 이만 천 원 이상대, 지금 만 칠천육백사십 원인데 이만 천 원 이상대 엄청나게 몰려 있어요. 아직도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는 외인의 비중도 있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의 비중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다는 부분. 이 상승할 것만 같았던 이 구간에서 이 주식을 이렇게 끌어내리는 게 바로 주식입니다. 바로 주식. 저도 주식을 오래 했고 여러분들도 오래 하셨겠지만 이 굉장히 쉽지만은 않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뭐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이렇게 차트와 자 그리고 각종 뉴스 정보 자료로 여러분들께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구간이고, 자 우리는 현 시점에서 어떤 부분을 조금 체크해야 될까요? 자 저는 지금 현재 이 월요일 대폭락장이 오면서 과 매도가 쏟아져 나왔던 구간이 있었죠. 그러면서 저는 장 마감 영상을 올려드리고 여러분들께 대응 전략 리포트를 지금 구축하는 시기가 아닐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종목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있죠. 전략 리포트 제가 여러분들께 투자 보고서 보내드렸고, 그 부분도 보시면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 투자 전략 보고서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이 달이 바뀌면 매월 초에 이렇게 투자 전략 보고서를 월 단위로 제가 끊어서 어, 전략 보고서를 보내드리죠. 각종 기관에서 나오는 모든 자료를 제가 취합을 하고 이 평가 금액, 자 앞으로 이 지속성, 강도, 수요, 일 분기 실적과 이 분기 실적 대비, 자 그리고 삼, 사 분기 실적을 또 같이 대비해서 이 영업이익이 관련돼 있는 이 부분에 있어서 각종 지표를 제가 동원을 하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이 모멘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분석을 해서 이 투자 전략 보고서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많이 받아보시고 아마 참고를 하셨을 텐데요. 지금 현재 투자 전략 보고서를 기반으로 여러분들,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자, 항상 인내는 우리가 이 뭐 주식을 뭐 하루 이틀 하실 건 아니시고 항상 내가 생각해 놓은 이 비중과 거기에 관련된 이 보유 기간이라는 부분이겠죠. 여기서 조금 안 좋은 돌발 악재가 생겨도 인내하시는 부분이 필요하고, 타이밍적인 부분은 이 매수와 자 그리고 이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구간. 자, 매수는 기술이라고 하지만 이 매수는 예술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어렵다는 거겠죠. 거기에 투자 전략 보고서 제가 맞춰드렸죠. 지금은 이 대응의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대응의 시점, 각종 뉴스 자료, 언론 지표 자체가 굉장히 이 월요일날 대폭락 증시가 발생하다 보니까요. 좋은 쪽으로 경제에 문제가 없다, 일자리 창출 문제 없다, 미국 지표 자체고요. 일본에서도 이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모든 지표가 에이아이와 이 기계화되다 보니까 아, 오류가 났다. 오류가 났기 때문에 전 세계 증시가 이 데이터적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과대낙폭 구간으로 떨어지는 구간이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많지만 현재 저는 두산에너빌리티만 집중을 하고요. 여러분들께 이 대응 전략 리포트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죠. 항상 부분에 대한 이 기준 자리를 정확하게 설정을 하셔야 되고요. 목표 가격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지금 현 시점에 대한 이 대응 전략 리포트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투자 전략 보고서 받아보시고 대응 전략 리포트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도 분명히 계시죠. 상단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팔오사 삼구오일 번호 열어놨습니다. 요렇게 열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오늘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담겨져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준비를 하시고 이 대응 전략 리포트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 이렇게 대응이라고 문자메시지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좀 준비의 기간이 아닐까 싶고요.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이 투자 전략 보고서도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 굉장히 좀 복잡하죠. 하지만 나도 좀 분석을 한번 봐봐야겠다. 어떻게 분석을 했길래 매일매일 이렇게 영상에도 녹여내고 실시간 정보방에서도 브리핑을 해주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구월 주주총회 있죠. 정말 이 재료 자체가 내년 이 삼월과 사월까지 현재 우리 체코 원전 관련해서 우선 협상 대상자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 부분에 있어서 이 계약 수주가 이루어지는 그때까지 정말 강력한 재료이면 틀림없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고요. 이 팔월 관련 투자 전략 보고서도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께서는요, 투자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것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한번 살펴보십시오. 굉장히 어려운 내용들이 많이 담겨져 있지만 분명히 여러분들의 생각도 존재를 하고 우리 주주님들의 이 분석도 필요하니까 저 김선재와 저희 팀원들이 같이 분석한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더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참고해보시고 더해보시고 그 부분에 있어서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께서는요, 투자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우리가 기반을 잘 다잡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응 전략 리포트도 당연히 받아보셔야 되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굉장히 좀 복잡하게 이렇게 보내드리는 부분이 아니고 현 시점에서 이 대응 전략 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이 기준 자리와 목표 가격, 이 매수와 매도 타점, 여러분들의 다 이 상황과 또 그리고 자 그리고 보유 기간, 이 비중 굉장히 많이 다르죠. 그 부분에 있어서 여러 부분을 여러분의 생각을 과 제 생각을 조금 이 상황적인 부분을 맞춰 보신다라면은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이 자리가 설정이 됐구나. 아, 목표 가격 뭐 증권사에서도 나오죠. 터무니없이 나옵니다. 뭐 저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만 칠천 원입니다. 이만 칠천 팔천 원입니다. 언제까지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해요? 이 타이밍이 중요하겠죠. 어느 시점에 도래할 가능성이 높은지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이 차트에 대한 분석과 파동, 앞으로의 영업이익 관련된 내용 모든 걸 취합해서 어, 데이터적인 분석을 맞춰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니까 이 부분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께서는요, 상단에 공일공 삼팔오사 삼구오일 번호 이렇게 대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이 모든 정보와 이 영상과 이 실시간 브리핑에 대해서는요, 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받아보시고 준비를 잘 맞춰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대신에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받아보실 이유 없으시고 준비를 좀 잘 맞춰 나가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는 이제 또 월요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 이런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정말 이 오 거래일 동안 좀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인수합병이다, 국민청원 동의다, 정말 뭐 누구는 반대의 의견도 굉장히 많지만 또 누구는 사람의 생각들이 또 다 차이점이 있죠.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어리지러운 구간은 분명합니다. 거기에 마찬가지로 대폭락 증시를 또 여기서 경험을 하셨죠. 좀 반등의 구간이 나오나 싶더니 바로 또 이렇게 오늘 갭 상승으로 시작했지만 결과적으로 또 이게 눌리는 구간이 여기서 또 존재를 하고, 갭상승 시작해서 오늘 좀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열렸겠지 해서 여기서 또 이제 매수 들어오시는 우리 주주님들도 분명히 계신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께 실시간 정보방에서 제가 이렇게 모든 정보, 지표, 내용적인 부분을 다 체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 정보방도 여러분 아직 입장 못하신 주주님들 계시다면 실시간 정보방에서도요 많은 정보를 취합하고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는요, 어, 이 장 시작 전에 전반적인 앞으로 우리가 흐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이 종합 지수까지 제가 맞춰서 보내드리고, 우리가 항상 좀 준비하고 노력하는 모습이 분명히 있다라면 여러분들께서도 실시간 정보방 브리핑이 굉장히 저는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현재도 입장 요청 이렇게 많이 주시고 계시고요. 제가 빠르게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여러분들 승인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조금만 양해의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항상 이 장 또 준비를 하면서요, 월요일 장이 열리겠죠. 굉장히 좀 중요한 구간이 아닐까 싶고요. 금감원에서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지금 두산그룹의 움직임에 불만을 가지고 있고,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의 의견을 계속해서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분할합병 결사반대라는 내용이고요. 여러분들의 힘을 하나하나 모아서 제가 직접 청원서를 제출하려고 하거든요. 자, 그 부분 응원과 참여를 좀 부탁드립니다. 개인 주주들의 이 생각하지 못하는 이러한 행동들 다 같이 힘을 한번 모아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이 분할합병이 성공하실 건지 아니면 실패를 원하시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의견을 제가 좀 수렴을 해서요, 이 합병 반대 국민청원에 동의서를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할합병 개인 주주님들의 참 힘든 시기를 저 역시도 같이 보내고요. 영상을 제가 제작해드리면서 이렇게 항상 분석을 해드리고, 이렇게 저도 이 장대양봉 상한가가 나올 때까지 여러분들과 좀 함께 웃으면서 좀 즐겁게 같이 이렇게 주식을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는데, 정말 너무나도 이 좋은 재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 주포 세력들의 움직임에 자꾸 이렇게 눌리게 되고, 인수합병 관련해서도 계속 안 좋은 내용이 나다 보니까 저 역시도 사실은 힘이 막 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 김선재 구독자님들과 저와의 이 약속이고요. 매일매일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이 역할이다 보니까 꾸준히 하고 있다라는 점 좀 기특하게 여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이상한 구조로 독단적인 행동으로 우리 개인 주주님들을 배제하는 이 모습 강력히 저도 비판하고 여러분들의 힘을 하나하나 모아주십시오. 청원 요렇게 동의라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보유 주식수도 엄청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이 보유 주식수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요걸 모든 자료를 리포트를 작성을 해서 이 청원 동의에 제가 제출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팔오사 삼구오일 번호 여러분들의 이 동의의 문자와 이 보유 주식수까지 같이 보내주신다라면은요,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힘을 한번 모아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좀 우리가 좀 금감원에서도 나서고 있는데 우리도 좀 힘을 한번 꼭 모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또한 여러분들 제가 장전 매매 준비 항상 보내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요, 어, 팔월 오일자에도 제가 보내드렸고 굉장히 많습니다. 취합하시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김선재의 이 주식연구소 성공투자 수익실현 제가 종목 명하고요. 자, 거기에 매수가와 이 매도가, 자, 그리고 이 기술적 분석과 이 심리적 분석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많으신 우리 주주님들 같이 어떻게 조금 움직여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주주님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날짜도 보시면 굉장히 많이 보내주시고 있고, 자, 참여 이렇게 보내주신 주주님들, 두산이라고 보내주신 주주님들 굉장히 많은 정보를 받아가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나 이 장전 매매 월요일 우리가 좀 준비를 해야 되겠죠. 월요일 장전 매매 준비할 수 있도록 좀 내용을 한번 일목요연하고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간단하게 받아보시고 싶다 하시는 주주님들께서는요, 이렇게 두산이라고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모든 거는요, 제가 여러분들 분석을 마치고 빠르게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내용적인 부분은 준비할 수 있게 기재를 해놓고 이 컴퓨터 자동화 프로그램으로 제가 해놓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새벽 시간 시청을 하시고 아니면 뭐 늦은 밤 시청을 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셔도 자동으로 이렇게 발송이 되는 시간을 맞춰놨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받아보시면서 장전 매매 준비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대폭락 구간이 있은 후에 이 상승 구간에서 보내드렸던 문자 메시지, 제가 이 오에서 육 퍼센트 분명히 나올 상승 구간이 있으니까 여기서 혹시라도 이 분할 매수 가능하신 분들은 여기서 수익 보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 날이죠. 자, 제가 매도가를 보내드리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실질적으로 실시간 브리핑에서 나와야지 이 대폭락 증시 후에 반등은 당연했던 구간이었겠지만 우리가 여기서 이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기 때문에 조금 이 관망하는 시점에서 타이밍을 잡으셔야 된다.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실시간 정보방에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항상 매매 준비를 조금 하시고요. 우리가 좀 준비를 잘 맞춰 나가신다면 그 다른 어떤 분들과 분명히 차이점이 있겠죠. 이 부분이 우리가 준비하고 노력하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여러분들 안 받아보실 이유 없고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는 제가 항상 김선재 구독자님께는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받아보시고요. 저는 그 대신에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실시간 정보방 제가 입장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청하시는 이 영상 동영상 본이고요. 이렇게 하단으로 내려보시면은요. 어, 이렇게 제가 이 일 전 영상이네요. 자, 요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계시죠? 시청해 주시고 계시고, 요 더보기라는 요 글씨가 있습니다. 이 더보기라는 글씨를 요렇게 클릭하시면 여러분들 실시간 정보방 제가 입장 방법 요렇게 상세 설명 남겨놔 드렸으니까요. 실시간 정보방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 상담을 제가 여러분들이 문의를 좀 많이 주시고 요청을 주시다 보니까 종목 상담 문의 링크도 제가 어, 개설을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뭐 힘든 종목이 있거나 물려있는 종목 아니면 좀 신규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언제 좀 이런 매수와 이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어, 좀 궁금하신 주주님들께서는요, 편안하게 어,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상담을 도와드리고 저희 팀원들과 같이 분석을 해서 영상도 제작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종목 상담 문의도 많이 여러분들 문의 주시면 제가 어, 분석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고, 아니면 여러분들과 이 소통을 하면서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좀 종목 상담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부분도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분명히 저는요 항상 모든 부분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실시간 정보방에서 두산에너빌리티 좀 정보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고요. 아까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도가를 못 드렸던 이 부분을 여기서 실시간 브리핑으로 찾아보실 수 있고, 종목 상담, 아, 다른 종목 좀 관심이 있다거나 아니면 혹시 조금 힘든 구간이 있는 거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제가 상세 설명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저 역시 항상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안 받아보실 이유는 없으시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이 안전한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이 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여러분들도 운전하시지만 아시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이 내비게이션을 사용들 많이 하시죠. 아, 또 목적지까지 잘 도착할 수 있도록 이 돌발 악재 상황이라든가 이 사고 구간이라든가 이런 변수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요, 이 내비게이션이 안내의 역할, 도움의 역할을 한다. 저 김선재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영상을 제작하고 힘을 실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이 부분이 저는 여러분들께 가장 안전한 도움이 아닐까 판단이 되고요. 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 어, 들어가 있으니까 저는 꼭 이렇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 더 힘낼 수 있는 한 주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주식연구원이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요. 저 김선재가 드리는 깜짝 특별 선물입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나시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엄선하고 엄선한 급등 종목 딱 한 종목 매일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문자 메시지로 간략하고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료로 진행했던 급등 추천주에서 특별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에 한해서 기간 한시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나시는데 조금이나마 많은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단에 보이는 개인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삼팔오사 삼구오일 번호로 문자메시지 아침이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는 우리 주주님들 한해서 매일 아침 장 시작 전 삼십 분 전에 엄선하고 엄선한 추천 급등주 딱 한 종목 특별 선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답장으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선재의 언제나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좋은 영상으로 양질의 정보 제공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지금 한시적으로 기간으로 특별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보시는데 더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